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캐리어 버그를 한번 가져왔는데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거랑 안에다가 이렇게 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가져올게요. 가져와서 이렇게 내립니다. 문을 열고, 아니, 얘 좀 조용히 해봐. 이렇게 하면은, 자, 여러분, 전 초능력을 쓴다 했죠? 제가 손을 안 대고도 지금 캐리어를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. 짜라란, 짱 신기하죠? 헤헤, 이런 식으로 캐리어가 떠 있습니다. 공중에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